안녕하세요. 서울본부 대리점장 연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제가 그 독서 모임에서 그 보랏빛 소가 온다라는 그 책 제목인데 이 책이 조금 한참 된 책이에요. 그러는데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제 삶을 돌아보게 된 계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삶을 그냥 사는 대로 사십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한 대로 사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남들이 사는 대로 안전하게 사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한 방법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영업도 오랫동안 하고 어느 정도 인생을 살면서 제대로 된 삶을 살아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많은 반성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본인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래요. 첫째는 예를 들어서 이름도 없이 넘이 눈에 띄지도 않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만약에 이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두 번째로는 위대하게 독특하게 위험을 무릅쓰고 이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는 첫 번째로 이름도 없고 정말 남들이 사는 대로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처럼 이런 삶을 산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삶을 살고 성공하는 삶을 살려면은 우선은 좀 위대하게 독특하게 위험을 무릅쓰고 내 삶을 긴장감 속에서 살아야지만 내 삶이 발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나이에 인셀덤을 만나서 사실은 긴장감 속에서 살려고 지금 현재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짚어보고 저처럼 그런 삶을 살지 않았나 생각해 보시고, 지금은 이제 시대가 굉장히 혼란한 시기입니다. 이런 혼란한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만 가만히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뒤로 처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도약하는 삶을 사셔야지만 여러분들 삶이 5년, 10년 갔을 때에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본인의 삶을 잘 점검을 해보시고 정말 늘 긴장되는 삶, 성공하는 삶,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